Locations are secure.
얘들아, 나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공사쟁이 나에게 식당까지 막는 거 너무 큰 거 아니니?
진짜 꽉빡하다. 잠깐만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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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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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도망쳐, 도망쳐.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아 진짜.
아, 나 피, 아, 개피 됐어.
어, 아이큐.
어?
차고 일 층이네요.
차골층? 아이고 왔다 왔다.
아이고, 왔어요, 왔어요, 들어왔어요.
Op four located a bomb. Protect it. Op four found a bomb. You must defend it.
어, vertical 중. 플로 보인, 어, blue 왔다.
무서워서 게임 하겠나 이거? 애쉬 들어갔어, 애쉬 들어갔어요. 아이고 아이고 기다리고 있다. 와 미쳤다 얘네. 너무 잘한다.
아, 이걸 졌네.
One friendly remaining.
아 너무 잘한다. 너무 잘한다. 너무 잘한다.
어, 부상.
까비. 아 너무 nice. 하나 개피.
부상, 부상. 왼쪽인데 소리?
와 뭐야.
오, nice! 오!
Op four eliminated.
오!
Mission successful.
와 이거 이거 와.
와, 진짜 이거
와.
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인정한다, 인정한다.